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네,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12월 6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그 이름 임마누엘 찬양하겠습니다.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양희경 부감선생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각 가정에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 모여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듣기를 원하지만 다시금 확산되어져 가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러지 못하며 많이 속상합니다. 그래도 거룩한 주일을 잊지 않고 예배드릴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만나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는 이 예배 시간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알게 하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소중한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예쁜 모습으로 정성 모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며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생각해주고 따뜻하게 배려해줄 수 있는 좋은 성품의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을 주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들을 때 떠들거나 장난치지 않고 마음과 귀를 열어 말씀에 집중해서 잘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 안에서 믿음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은 예배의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네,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주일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한 예배드리며 마음을 모아 정성껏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드려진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회개는 빠를수록 좋아요. 네, 회개는 빠를수록 좋아요. 오늘 본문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네. 이 그림은요, 1970년 폴란드에 있었던 일이에요. 독일의 수상 빌리 브란트가 폴란드를 방문했어요. 그런데 폴란드인은 독일의 수상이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독일은 제2차 대전을 일으키면서 폴란드인들에게 많은 아픔을 주었기 때문이에요. 폴란드에 도착한 빌리 브란트는 독일이 저지른 나쁜 행동들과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기억하기 위해 세워진 기념비로 제일 먼저 이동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빌리 브란트를 지켜보며 그가 형식적인 사과 연설을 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빌리 브란트가 그 기념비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어요.
폴란드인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놀랐어요. 한 나라에 대표하는 사람이 다른 나라에 와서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모습은 상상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빌리 브란트의 이 행동으로 인해서 세계는 그의 진정한 참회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고 많은 폴란드인들의 마음이 상처가 또 치유될 수 있었어요. 만약 독일의 수상인 빌리 브란트가 형식적인 사과만 하고 돌아갔거나 또 만약 여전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아픔이 그대로 남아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독일의 노력이 사람들의 아픔을 감싸주었고 또한 독일이 다른 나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자신이 지은 잘못을 진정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한 채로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을 바로 회개하는 거룩한 습관을 갖기를 원하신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울며 회개한 베드로 이야기를 통해 회개의 중요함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일이에요. 대제사장과 사람들이 예수님을 끌고 갔어요. 그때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끌려가신 예수님의 뒤를 몰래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집안에 있을 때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아랫들의 그 상황을 보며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나타나 베드로에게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라고 말했어요. 놀라고 겁먹은 베드로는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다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그러면서 베드로는 슬그머니 앞들로 피했어요. 그 여종은 사람들에게 베드로를 가리켜 이 사람은 예수 한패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베드로는 또 거짓말을 했어요. 조금 지나서 베드로 옆에 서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갈릴리 사람인 걸 보니까 정말로 예수와 한패임이 틀림없어 라고 말했어요. 이에 베드로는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사람을 도무지 알지도 못한다 라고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강하게 부인했어요. 그때였어요. 닭이 두 번 울었어요. 베드로는 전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해 베드로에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셨던 말씀이 기억났어요.
이 기억이 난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했던 것이 마음이 아파서 슬피 울었어요. 이렇게 자신의 죄를 회개한 베드로는 이처럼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으나 회개하고 돌이켜 죽을 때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로서의 삶을 아주 훌륭하게 살았답니다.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두 가지로 생각해 보도록 해요. 그 첫 번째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잘못을 감추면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르게 돼요. 맞아요. 사람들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함께 있었다고 말할 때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계속 베드로를 의심하자 베드로는 거듭 거짓말을 하며 심지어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어요. 처음 시작했던 거짓말을 덮기 위해 베드로는 계속 거짓말을 해야 했던 거죠. 이처럼 우리도 잘못을 감추려다 보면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겠죠? 네. 두 번째로 우리가 또 깨달을 건 무엇이 있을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회개하길 원하신다는 거죠. 네. 예수님을 배신한 사실에 베드로는 매우 가슴이 아파서 눈물을 흘렸어요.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면서 베드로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베드로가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잘못을 저질렀을 때 바로 회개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또 깨달을 수 있죠. 혹시 여러분도 지금 잘못을 저질러 놓고 모른 척하고 있지는 않나요? 심한 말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하고도 아직 용서를 구하지 않고 있지는 않나요? 잘못을 저질렀을 때 빨리 회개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마음도 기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죠? 또 저주까지 했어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그리고 베드로 자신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러나 베드로는 바로 회개하여 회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잘못을 저질렀을 때 바로 회개하는 거룩한 습관을 갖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만일 너희가 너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예수님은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믿음으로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잘못을 바로 회개하는 거룩한 사람이 되자. 아멘. 네, 잘못을 회개하고 용서받아서 행복한 삶을 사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되길 바래요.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회개했던 것처럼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또한 잘못을 저지른 것에 대해 정직하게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동안 주님 많이, 하나님 많이 기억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 바라고요. 암송 말씀이 마가복음 14장 72절 말씀입니다. 적어서 방에 붙이고 인증샷 보내주세요. 지난주에는 여러 친구들이 보내줬습니다. 대면 예배 드릴 때 선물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